천안 오룡 경기장의 옛 명성을 회복하고 원도심 일대에 활력을 불어넣을 오룡지구 민관 협력형 도시재생 리츠 사업이 드디어 첫 삽을 떴는데요. 원도심 활성화에 마중물 역할을 할 사업 착수 기념식 모습을 최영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옛 천안 오룡경기장 부지였던 곳에 새로운 스포츠시설과 공동주택 등이 들어서는 민관협력형 도시재생리츠 사업이 본격 시작됩니다. 민간기업과 천안시 등이 함께 진행하는 이번 사업은 이 일대 약 삼만 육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이천이십육 년까지 빙상장과 수영장, 다목적 체육관 등 체육시설과 공동주택 육백팔십칠 세대를 짓는 대형 프로젝트입니다. 민간과 지자체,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리츠를 구성해 추진하는 이번 사업은 천안시가 오룡경기장 부지 현물 출자 및 인허가 절차를 지원하고 주택도시보증공사가 기금 활용을, 민간에서는 계획과 시공을 맡아 각자의 역할에 맞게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. 원도심의 중심부에 있지만 개발이 더뎠던 옛 오룡경기장 부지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이번 사업이 천안시 균형개발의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.
하나의 바람이 있습니다. 오늘 우리의 한 걸음이 누군가의 용기가 되도록 재능을 키우고 한계를 극복하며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나눔 인재가 되기를, 지식과 지혜의 동력으로 문화와 지성을 나누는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역을 품고 세계로 경계를 넘습니다. 우리 곁에 가까이에 있는 나사렛에서 아름다운 변화의 바람을 만들어갑니다. 세상을 변화시키는 나사렛 대학교.